자, 검수완박 법안이 민주당과 그 다음에 뭐 정의당 이런 쪽에 도움을 받아서 국회 법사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통과를 했네요. 그래서 이것이 그 지난번에 합의했던 검수완박 조정안 중재법안은 아니고 민주당의 안에다가 정의당의 안을 좀 보탠 자기들끼리의 원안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자, 이 강행 처리에 대해서 동당은 날치기 원천무효라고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뭐 좀 웃기지 않아요? 저거들이 지금 원인을 제공했지요. 삼 일 전에는 이걸 갖다가 합의해주고 이제 와가지고 이걸 반대한다고 하니까 저 민주당 사악한 집단이 그 말이 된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삼 일 전에는 양보지심이라고 말하고 삼 일 뒤에는 정치야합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피케팅을 하고, 그래서 다수당인 민주당 의원들이 단독 기립 표결 방법으로 통과했고 전체 회의 개회 팔 분, 법안 상정 칠 분 만에 최종 관문을 넘었고 이제 본회의 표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박병석이의 협조를 얻어 본회의를 열어 법안을 통과시키겠다. 요렇게 합니다. 박병석이도 부담을 들었죠. 동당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합의를 해줌에 따라 박병석이는 너가 합의해놓고 너가 깼는데 내가 통과시켜야지 통과 안 시킬 이유가 있냐라고 명분을 제공해 줘버렸습니다. 자, 동당은 어제 그 법사위 회의를 앞두고 법안 심사 지연 및 일부 조문 수정을 목적으로 안건조정위원회를 신청했는데, 자, 법안 심사가 지금 조정위 구성으로 중단된 사이에 양당 원내대표 등 몰려와가지고 신경전을 벌였지만은 안건조정위원회는 전체 회의 정회 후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개의했는데, 근데 이미 안건조정위원회에서 민주당 삼 명, 동당 두 명, 무소속 한 명, 이 무소속 자리에 민형배가 탈당해서 들어가 있어서 수적 우위가 벌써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안건조정위원회가 이걸 팔 분 만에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법사위 본회의로 넘어갔고 법사위 본회의에서 통과를 시켜버린 겁니다. 자, 이 민주당 안은 기존 중재안에 있었던 육 대 범죄 중 부패와 경제범죄 두 가지를 유예해서 남겨두고 정의당 안을 받아들여서 선거범죄 수사권을 연말까지 검찰에 남겨둔 겁니다. 자, 경찰로 떼어내기로 한 네 개 범죄 중에 선거범죄 경우에는 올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검찰이 수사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몇 달 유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의당이 이미 우군으로 확보되어 버렸습니다. 정의당은 이 속이 어쨌든 민주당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워낙 잘못해서 거기에 서다가는 욕을 먹을까봐 조심했는데 중재안을 여야 합의했다니까 그때부터는 정의당은 우리는 지금부터 민주당과 같이 한다. 그래서 합의를 깬 것은 똥당 너희들 문제 아니냐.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기껏 통과시키고 나니까 이십칠 일 오늘 새벽에 똥당은 피켓 시위한 것이 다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 피켓 시위를 해봤자 뭐합니까? 권성동이가 피켓 시위하는 장면이 참으로 가련하게 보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안이 잘못 풀린 거는요, 전적으로 윤석열과 권성동이 둘이한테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자, 윤석열과 권성동이가 중재안에, 박병석 중재안에 합의를 안 해줬으면 민주당이 이걸 강력하게 밀어붙일 명분이 없었어요. 여론상으로 민주당이 굉장히 불리해지고 이걸 밀어붙여서 법적으로 다 통과시켜서 간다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모든 화살은 민주당으로 날라올 거고, 그러는 이유가 이재명의 대장동에 대한 수사를 받고 싶지 않다라는 문제, 그리고 수십 명의 이 권력형 비리를 저지른 자들이 검찰을 없애서 빠져나가고 싶어 한다라는 문제로 딱 몰아가지고 심지어 민형배의 위장 탈당까지도 만들어내는 그야말로 법치를 우습게 하는 집단이다. 이렇게 몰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몰지 못한 이유가 뭐냐? 권성동이가 박병석 중재안을 지켜 세웠어요. 뭐라고 지켜 세웠는가 하면 박홍근 원내대표의 양보지심으로 원만한 합의를 통해 상생과 협력의 정치를 열었다. 정말 감사드리고 다행이다. 이렇게 말하고 기자들을 만나서 십육 분간의 백브리핑을 하면서 중재안의 당위성을 설명하며 일선 검사들은 잘된 합의안이라고 한다라는 말까지 했는데 사흘 만인 이십오 일 날 번복 의사를 밝히면서 재논의가 필요하다. 요렇게 말을 했고 재협상을 요청한다 했고 스스로 서명한 협상안에 대해 민심에 반하는 중재안이라고 평가절하고 그대로 통과시킨다면 정치야합 셀프 방탄법이라는 국민 지탄을 면할 길이 없다. 지가 서명해놓고 지가 이렇게 사흘 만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 이십삼 분에 걸친 이십이 일 날 의총에서도, 똥당 의총에서도 추인 절차를 스스로 무위를 만들어 버렸어요. 이십이 일 날 저도 동의 의사를 밝혔고 의총에서 추인됐다고 선언했던 이준석이가 이십육 일 의총에서 더 논의가 되고 그걸 바탕으로 집단적 판단이 이루어졌어야 됐다. 요렇게 말하고 사흘 만에 합의 번복이 머쓱했는지 지금 더 당혹스러운 건 국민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날 의총에요 백십삼 명 중에 사십 명이 참가했어요. 한 초선 의원은 원내대표가 전문가라 상세한 설명을 듣고 다 납득했다. 삼선 의원은 내용을 자세히 모르겠다. 일찍 나왔다.
일부 의원은 법사위원이나 원내 지도부에 물어보라. 그러니까 검찰이 사라지는 안에 대해서 동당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나. 어제까지 저거가 싸우던 문제가 백팔십 도 결론이 바뀌어서 합의가 된 부분에 대해서 따지는 놈 하나 제대로 없었고, 윤석열이는 저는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신경을 쓸 거라고 이 문제에 빠져 있었고, 그 다음에는 통과되고 난 뒤에는 국회와 당이 잘해줄 거라고 했고, 비판이 이제 심해지니까 검수완박 법안이 헌법 정신을 크게 위배한다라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 중재안이라는 게 의미가 없다고 뒤늦게 말했지만 타이밍은 놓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이 집단 반발하고 국민의 민심이 싸늘해지고, 자, 그러니까 장원 재원이가 뭐라는가 하면 대통령 당선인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문재인이 거부권을 행사할 거라고 말하며 민주당과 청와대에다가 또 공을 떠넘겼어요. 웃기고 있습니다. 이런 짓거리를 하려면 뭘라고 집권했습니까? 정말 이것들은요, 솔직히 말하면 민주당이야 원래 도둑들이라서 저렇게 하겠지만 도둑들에게 붙어 먹어놓고 이제 와가지고 이걸 바로 잡으려니까 스텝이 꼬이고 명분이 하나도 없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요, 박원근이가 민주당에 갈지자 행보를 한다 했는데 맞는 말이죠. 뭐 때문에 이런 미친 짓을 했는지 그 배경이 궁금합니다.
Revolution twenty-one. Revolution twenty-one.
내 나이 서른 월세 삼십 코인 빚만 삼백. 서울에 온 지 벌써 십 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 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일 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개 꼬꼬꼬라지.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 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기센 평당 칠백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twenty-one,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이십일. 어, 어, 어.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찝찝찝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삼 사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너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가바후스 칠백 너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Uh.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